남편의 갑작스러운 사별, 그 후 5년, 처음엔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옆자리가 비어 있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습관적으로 두 사람 분량으로 밥을 하다가 혼자 남은 밥을 보며 눈물을 흘리기 일쑤였죠. 자식들이 자주 연락을 해왔지만 각자 바쁜 생활이 있잖아요. 가끔 엄마 괜찮으세요? 뭐 필요한 거 없어요? 라고 물어봐도 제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엄마 외로워서 죽겠다 라고는 차마 말할 수 없잖아요. 그렇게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말할 상대가 없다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하루 종일 한마디도 안 하고 지내는 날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정말 모든 게 바뀐 건 작년 봄에 일어난 일 때문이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혼자 집에 있는데 갑자기 어지러움이 심하게 왔습니다. 일어서려는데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눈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죠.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는데 정신이 들어보니 바닥에 누워 있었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이렇게 혼자 죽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눈물이 났죠. 겨우 힘을 내서 119에 신고했어요. 응급실에 실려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물으셨어요. 보호자가 어디 계세요? 연락할 분 있으세요? 그 순간 정말 막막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연락하기엔 새벽이었고 이런 일로 괜히 놀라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혼자 왔어요 라고 대답하는데 제 목소리가 얼마나 쓸쓸하게 들렸는지 몰라요. 밤새 병원 침대에 누워 있으면서 생각했어요. 만약 정말 큰일이 났다면 어쩔 뻔했지? 혼자 아프고 혼자 죽어가는 게 이런 기분인가? 문득 제 앞에서 다정하게 걸어가는 이웃 노부부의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누구에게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즐거움을 찾아 나서야겠다. 그 응급실 침대가 저를 살렸습니다. 거울 앞에 앉아 아주 오랜만에 화장대를 열었습니다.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연분홍 립스틱을 꺼내 발랐죠. 왠지 모르게 얼굴에 생기가 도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경로당에서 한다는 댄스 교실로 향했죠. 문을 열고 들어서니 흥겨운 음악 소리와 함께 많은 분들이 춤을 추고 계시더군요. 낯설고 어색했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그때 앞에서 인자하게 웃으시던 한 분이 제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한재호 할아버지셨죠. 살면서 낯선 이의 손을 잡아본 게 얼마만인지, 서로 마주 잡은 손이 어찌나 어색하고 땀이 나던지 쑥스러워서 얼굴이 빨개졌지만 그 어색한 손길 덕분에 저는 혼자 왔다는 절망감을 드디어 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죄책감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자식들이 알면 뭐라고 할까? 남편한테 미안하지 않나? 어느 날 큰아들 경수가 갑자기 집에 왔어요. 딸 미영이까지 엄마, 아버지 기일도 안 지났는데 그러시면 어떡해요? 하며 울먹였습니다. 그 말에 저는 오히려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나도 사람이야. 너희들이 자주 와서 엄마랑 시간을 보내줄 수 있어? 혼자 집에만 있으면 죽어가는 것 같다고. 자식들은 놀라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진심으로 호소했습니다. 나쁜 일하는 거 아니야. 그냥 서로 의지하며 사는 거야. 시간이 지나면서 특히 제가 다시 웃고 건강해진 모습을 보면서 자식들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며칠 전 정말 잊을 수 없는 일이 있었어요. 남편에게 성묘를 가려는데 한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물으시더군요. 남편 영정 앞에 함께 섰을 때 제 심장은 너무 뛰어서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분이 제 옆에서 정중하게 허리를 굽혀 저를 올리고 아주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순덕 할머니를 잘 돌보겠습니다. 그 순간 모든 죄책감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남편도 하늘에서 잘했다, 좋은 사람 만났구나 하실 것만 같았어요. 저희는 그렇게 각자의 집을 유지하면서도 매일 아침 안부 전화를 하고 일주일에 서너 번씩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함께 문화센터에서 서예 수업을 듣고 아침 공원에서 함께 산책하며 서로 약 먹는 시간까지 챙겨주죠. 저는 관절약을, 할아버지는 혈압약을, 그리고 함께하는 여행. 지난번 남이섬에서는 단풍이 정말 예뻤어요. 할아버지가 제 사진을 찍어주셨죠. 할머니가 웃는 모습이 제일 예뻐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할아버지를 보면서 70이 넘은 나이에 이런 말을 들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가끔 사람들이 재혼 생각은 없으세요? 라고 물어봐요. 솔직히 말하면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너무 좋아요. 각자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면서도 서로 의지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이 관계가요. 남은 시간이 한정되어 있다는 걸 아니까 오히려 매일매일이 더 소중하고 감사해요. 저는 5년 전 혼자 왔어요 라고 외쳤던 절망 속에서 할아버지를 만나 다시 봄을 맞이했어요. 여러분도 외로움을 참고 견디기만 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세요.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마음만 열려 있으면 70세든 80세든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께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께 용기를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